님 못하면 진짜 가만 안, 안 있어요, 저.
아, 저 처음이라니까요.
어쩌라고요? 합시다. 그거 쥐할 거예요?
어거. 네!
평소대로 하면 안 되고 그 자, 그냥 잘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셔야.
아니, 보면 딱 알아. 딱 보면 알아. 그리고 이거 튜토리얼이잖아.
제가 요리하고 주인님이 드시는 게임이냐는데요?
<laughs> 절대 아닙니다. 자, 준비됐나요?
와, 마, 봐봐.
자, 양상추를 집어서 여기에다 내가 주면은 너가 들고, 어, 맞다. 그리고 나한테 줘봐. 그리고 나한테 주고 접시에 담으면은 양상추 샐러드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요리가 나가야 돼.
오,
왼쪽 위에 보면은 샐러드 나오지? 뭐 해야 되는지.
냉, 냉.
음. 자, 빨리 해! 지금 손, 지금, 음, 저기, 말할 시간 있어? 말은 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말은 해야 돼. 방송 중이야. 말해야 돼! 코시야, 말하라고!
악형 왜
오,
빨리빨리 말해!
요리하고 있어요? 먹어야지.
지금 오이가 없잖아, 오이!
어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걷다 올리면 어떡해! 접시가 여기 쪽에 있는데!
뭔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일단 썰고 본다.
<laughs> 요리 게임이라고 했잖아요. 오이, 오이, 오이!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빨리빨리 합시다, 빨리빨리! 빨리, 빨리! 뭐해! 토마토가 없잖아!
아, 송송송 써는 중.
아, 그럼 여기 접시 나오면 되잖아. 접시. 앞에다가 접시 있는데! 코시야, 코시야, 빨리! 토마토, 토마토! 오이, 오이! 오이 가져와!
털. 여기 있잖아요. 오이, 오이, 오이.
아니, 뭐 하세요, 니마.
전체가 완전 잘했다.
더 잘해야지, 더 잘해야지.
다다다다다다다.
지금 생선회니까 빨리 이거, 이거 접시를 가져가, 날라! 코시야! 뭐해, 빨리! 여기는! 너 내 말 안 들려?
어잉?
이거 가져가 날라고.
어, 어디다가요?
저 여기다가 내가 어디다 날랐어!
어허.
그리고 접시, 접시 요거. 접시 여기서 가져와. 가져와서 두고. 아니, 씨발, 이거 다 알려줘야 돼?
아.
<laughs> 생선에 여기다 둘 테니까 네가 가져가. 내가, 내가 요리를 할게. 너가 만들어 가져가. 알았지? 코시야, 생선을 가져와라!
네.
<laughs> 코시야, 똑바로 안 해?
네네네네.
요리가 장난이야, 지금?
열심히 하는 중, 열심히 하는, 열심히 하는 중.
새우도 가져가!
내가 요리를 썰 테니까 너가 가지고 마, 만들어서 나가, 가지고 나가, 알았어?
네! 네, 셰프!
오케이, 똑바로 하자. 요리가 장난이야? 빨리 빨리 빨리. 코시야, 손님들 기다리잖아. 뭐해, 빨리 빨리.
아, 진짜 음식 원래 좀 걸리는 법인데 진짜 기다릴 줄도 모르고 먹을 줄만 아는 돼지놈들.
너 지금 나한테 돼지라고 한 거지?
아니요, 주인님 요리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생선을 가져와! 생선을! 여기다 올려! 새우 빨리, 새우 썰어! 새우 빨리 빨리 해줘! 코시야, 새우 두 개나 있잖아!
어어어어어어.
아, 정말!
아니, 진짜 잘했는데 별 세 개까지 받았는데.
아, 아이, 진짜 이거 내가, 나의 오더가 없었으면 넌 그렇게도 못했어. 알았어?
음, 더 잘해도 더 잘하라고 뭐라 하실 것 같은데.
그 네가 어떻게 알아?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뭐라고 하...
조용해! 어디서 말대답이지? 이제 설거지 해야 돼. 설거지는 네 담당이야.
냉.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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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탄다, 밥 탄다. 오이 던져, 오이 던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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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좋아, 그렇게 해.
접시 없어, 접시 없어.
더 빨리, 더 빨리. 접시 네가 닦아야 된다니까!
아, 이 설거지까지 시키다니.
<laughs> 야, 하는 것도 없는 게. <laughs> 야, 밥 탄다, 밥 탄다, 코시야! 밥 던져줄게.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코시야! 접시, 접시, 접시!
음.
접시, 접시! 접시, 코시야, 접시! 접시!
아니, 접시라고 말하면 접시가 뚝딱 생기는 줄 알아요.
이 새끼가 어디서 말대답이야!
죄송해요. 완전 잘하는 중.
아, 잠깐만. 아, 젠장, 진짜!
좋았어.
좋았다고? 우리 아까 천삼백 점이었는데 지금 칠백 점밖에 못했잖아.
무려 별이 세 개. 빠밤.
어? <coughs>
일 다시 일 재밌었네.
샐러드 한 번 했었, 했었잖아. 불, 불, 불. 이거 불 어떡해? 뭐야? 그냥 지나가야 되나 본데? 설거지, 설거지, 코시야. 설거지. 어?
설거지, 설거지.
요리, 요리, 요리 가져와. 아, 뭐야? 왜 이래? 아! 어, 미친, 미친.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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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내 요리! 씨발! 예, 미친, 미친. 왜 이렇게 격정적이야, 갑자기? 와, 흔들린다. 아! 와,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 우리 망했네.
아니야, 아니야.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장, 장사 망해버렸네.
그래도 요리는 나가야 돼, 요리는 나가야 돼.
호이.
여기 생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잘 던져, 잘 던져. 자, 이거 요리 나가야 돼요. 선생님, 요리 나가야 돼요.
어어어어. 접시, 접시, 접시.
선생님! 생선! 선생님, 생선!
에이, 샐러드 만들고 있단께!
<laughs> 선생님, 이거 주, 이거 요리요. 초밥, 초밥, 초밥! 초밥 야, 줘봐!
아이고, 보채지 마로잉.
선생님, 생선, 생선! 아, 그래도 우리 잘했어.
아, 박스.
괜찮아, 잘했어.
오, 별 세 개야.
대박이야. 감자 하나 더. 어, 감자 버려버렸어, 실수로! <laughs>
음식의 소중함을 모르는 당신!
뭐야?
네?
감자, 감자. 어, 버려버렸어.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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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야, 버려버렸잖아!
아, 힘이, 아, 네!
<laughs>
오, 힘이 부족해.
이거 썰어, 썰어, 괜찮으니까! 어, 감자 왜 자꾸 버리지? 미친, 난 고기만 줬나봐.
어.
<laughs> 아니! 맞아. 아, 나 버렸어, 씨발! <laughs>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이 맨, 맨손으로 이 뜨거운 기름에 담겨있는 건. 아, 감자 버렸다! 아!
안 돼!
됐어, 이제 별 세 개일 거야. 그만하자. 야, 그래, 그래.
예.
별 세 개 받았으니까. 어, 됐어. 어. <laughs> 자, 이번에 또 하늘이다.
어, 딱 봐도 어려 보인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토마토 오죽이 잘했잖아.
어, 더럽게 넓어.
자, 자, 자. 자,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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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면, 면 줘, 면 줘.
어!
어, 야, 야!
어!
<laughs> 뭐해! 이거, 이거 구운 거잖아! 이거 구운 거잖아! 뭐해! 딱 색깔만 봐도 모르겠어, 새끼야?
어?
색깔만 봐도 구운 거잖아! 아니, 뭐해, 이 새끼! 이거! 뭐해!
어, 어, 안 놔줘, 안 놔줘, 안 놔줘. 아이!
아, 뭐해! 아! 야, 이 새끼 뭐해, 진짜! 포기하자. 이거 이 새끼 뭐해?
어, 너무 어려워.
아, 니가.
햄버거 좋아.
좋아. 자. 야, 잠깐, 여기. 야, 큰일 났다! 좆됐네? <laughs> 야, 야, 우리 둘 다 여기 있어. <laughs> 아, 뭐야! 어, 겠는데! 야, 야, 이건 진짜 좆됐다. <laughs> 야, 이건 진짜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죽으면 돼. 나 죽으면 된다. 죽으면 여기로 살아나지 않을까? 그치. 옳지. 더러운 접시 나한테 주고. 옳지.
안 돼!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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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난 죽음을 택하겠다.
<laughs> 옳지, 옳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지금 버퍼링 걸려가지고.
안 돼!
야, 우리, 우리 삼성이 끝났다. 이거 어떡할래? 한 삼성 채울래? 아니면은 다른 거 다음으로 넘어갈래?
어...
<laughs>
당근, 당근.
이씨, 당근? 여기. 다져, 다져, 다져.
어?
응? 어, 뭐야?
넌 못 지나간다.
이거 피자 나가! 피자! 피자! 접시에 피자 나가! 접시에! 접시에! 접시에!
어지러워.
할 수 있어. 호시, 너 바보야? 너 이 정도로 머리 아파?
그런 것 같아요.
아니야. 호신 바보가 아니야.
안 돼!
여기까지 할까?
와, 별 두 개.
내가 봤을